네, 이십삼 년 고일 이십삼 년 삼월 모의고사 이십삼 번. 네, What made tourism growth possible? 관광산업의 성장을 가능하게 한 것이라는 내용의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네, 여기서부터 여기 부사절이죠. 네. Social and economic situation of countries got better. 국가들의 사회적이고 경제적인 상황이 got better, 더 나아지면서 wage level and working condition, 여기까지 주어네요. 임금 수준과 근로 여건이 향상되고 개선되었다라는 거예요. 점차, 점진적으로 사람들은 be 피피 수동태 확인하고요. 받다, be 피피는 아, be given은 받다라고 해석하면 되지. 시제가 과거니까 받았습니다. More time off, 더 많은 휴가를 받게 되었다라는 거죠. 동시에 forms of transport, 운송 형태죠. 운송 형태가 향상되었고 그리고 it은 가주어네요. Became faster and cheaper. 더 빠르고 더 저렴해졌습니다. 이게 진주어입니다. 뭐가? To get to places. 장소로 이동하는 것이. 다음 영국의 산업혁명, Industrial Revolution, 산업혁명입니다. 영국의 산업혁명은 lead to, 여기 나와 있죠? 이끌다, 이어지다, 원인이 되다라는 거예요. 뭐로 이어졌어? 많은 어, 이러한 변화 중 많은 것을 일으켰다라는 거지. These changes, 앞에 변화들이 나오죠. 자, 요런 거 지시사 플러스 명사 나오는 거 잘 보세요. 이거로 순서 내고 문자 삽입 내고 하는 거니까 잘 보고 좋습니다. Lead to 나왔네요. 이끌다, 이어지다. 무슨 뜻이죠? 무슨 뜻이 아니라 얘네 동의어 공부해 볼게요. 또 cause, 또 result in, 또 뭐 있죠? 네, trigger. 여러 가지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lead to를 이렇게 바꿔놔도 같은 뜻인데 주의해야 될 거는 뭐지? Result from이지. 뭐뭐로부터 발생되고 일어나는 거니까 달라요. 얘네 같은 경우 주어가 원인, 이쪽 목적어가 결과인데 얘는 뭐야? 요 뒤가 원인이고 요 주어 부분이 결과가 되겠지. 다른 겁니다. 주의하세요. 다음 십구 세기에 철도는 opened up, 시작하다, 개업하다. 지금 이제는 유명한 seaside resort, 해안가 리조트를 시작하고 개업한 거야. 뭐와 같은? 블랙풀과 브라이튼 같은.
어, with the railways, 철도가 생기면서 came many large hotels. 됐죠? 자, 이거는 원래 문장은 뭐지? 네, 여기 나와 있네요. 다시 쓸게요. 여기다 써볼게요. 원래 문장은 many large hotels came, 네, with the railways. 이, 이거였어요. 원래 문장은. 음, 자, 그래서 얘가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전명구, 지금 부사 역할을 하는 거지, 부사구 역할을 하는 건데, 이 부사구, 보통은 이제 장소 방향 이런 거 나올 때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애들인데, 어쨌든 이 전치사구, 명, 부사구를 강조하기 위해서 문장 앞으로 빼줄 수 있는 거야. 그때는 도치가 발생하는데, 그때는 이렇게 주어 부분, 동사 부분, 술어 부분 위치만 바꿔주면 돼. 의문문 어순이나 조동사 도치가 아니라 다시 뭐라고? 요렇게 바꿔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얘가 동사, 주어, 위치만 바뀐 거야. 얘는 강조하기 위해서 부사구 앞으로 뺀 거지. 됐습니다. 이동할게요. 예를 들어 캐나다에서, 네, 서술형 대비 문장 삽입 잘 보라고 하죠. 네. 예를 들어 캐나다에서 Coast, coast to coast railway system. Coast는 해안이야. 미국이나 캐나다는 음, 서부 남부 해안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해석 어떻게 했어? 새로운 대륙 횡단 철도 시스템이라고 나왔네요. 새로운 대륙 횡로 철, 어, 철도 시스템이 어, 가능하게 했습니다. 뭐를요? The building of such famous hotel. Blah blah. 요거와 같은 유명한 호텔들을 건설을 가능하게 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 보면 나와 있죠. 목적어가 길고 목적격 보어로 possible이 올 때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어순을 바꿀 수 있다. 네, 말 되게 어렵네요. 자, 볼게요. Make 보면은 make는 오형식 동사가 있고 그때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 이 자리에 뭐 올 수 있다? 목적격 보어에 네, 형용사 올 수 있다라는 거야. 근데 가끔씩 이 목적어가 너무 길면 네, 이렇게 뒤로 빼줄 수 있는 거야. 됐나요? 그럼 make 나오고 목적격 보어 형용사 먼저 나오고 목적어는 뒤로 빠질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래서 잘 볼게요. 이게 주어, 동사, 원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목적어고 possible이 목적격 보어인데 여기 있던 애를 뒤로 뺀 거야.
됐죠? 네, 그래서 서술형 대비하라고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연결어 있으면 문장 삽입 잘 준비하라는 얘기지 뭐. 모든 지문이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낼 수 있다? 네, 이렇게 부사로 깔아낼 수 있다. 아까 수업 시간에 한 얘기네요. 네. 다음 주제문입니다. 음, 이후에 the arrival of air transport, 항공운송, air transport, 항공운송의 출현이 opened up, 음, 무엇을 닫을, 닫을 수 있게 하다. 음, 오케이, 이끌었다 이 얘기겠죠. 네, 어, more of the world, 세계의 더 많은 곳으로 가는 길을 열게 해줬고요. And led to, 네, 얘랑 얘랑 병렬입니다. 이끌었습니다. 뭐로? 관광산업의 성장으로 이끌었다라는 겁니다. 됐죠? 네, 자, 이거 무슨 내용이었죠? 네, 생각하세요. 올라가기 전까지. 네. 관광산업의 성장을 가능하게 한 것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